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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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늘 참 어려운 결정을 하셨고 정말 어려운 제보를 하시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게 에, 교회 문제라고 해서 굳이 교회법만 이렇게 따지는 것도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항상 정당한 길을 가야 되고 올바른 길을 가야 되는 게 교회인데, 교회 내에서 장로와 성도들 간의 싸움이 있고 또 그것이 이 교회의 부지 매각 문제였고 또 굳이 또 비싸게 팔아야 되는 게 당연한 것인데도 이미 매수자가 비싼 가격에 사겠다는 분이 나왔는데도 굳이 낮은 가격 처음에 정했던 가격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 그거 사실 그것은 누구나 갖고 있는 의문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귀하신 분을 용기 있게 나오신 거 <laughs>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하여튼 뭐 제가 취재해 보니까 그동안 여러 번 취재를 했어요. 여러 군데에서 취재를 했고 하다 보니까 에, 최근에 취재해 보니까 모동협에서는 음, 자기들은 뭐 교회에서 계약하는 소리조차도 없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할 말이 없다는 식으로 어, 발뺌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는 제가 알아보니까 백육십오억 원에 이미 계약을 했다는 말도 들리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아시는 거 있나요?
네. 그 시월 이십팔 일 날 그 농협의 대의원 총회가 있었는데 거기 아는 지인들이 몇이 있어요.
네네. 아, 예. 네.
거기에서 이미 어, 조합장이 어, 십일월 초에 계약하려고 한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네. 예. 아, 예, 예, 예.
그런 거 보면은 일방적으로 발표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순복음교회에서 이미 계약하자고 통보가 갔기 때문에 그런 발표가 있을 거로 보고 어, 백육십오억에 음, 계약을 한다고 했대요.
네. 그게 시월 이십팔일 했다는 얘기인가요?
네, 대의원 총회 때.
대의원 총회 때 그런 얘기가 있었다?
네, 그러면서 십일월 초에 계약을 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아,
어, 뭐 그 대의원 한 분이 뭐 계약을 십이월 초에 했으니까 어, 계약을 했을 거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음, 음. 벌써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구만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이게 원래 백오십오억 이천만 원에 계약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네네.
근데 십오억, 십억 원이 갑자기 뛴 이유가 뭘까요?
제가 이제 내용 증명상 업무상 배임죄로 고소한다고 하니까 거기서 좀 피해 보려고.
네. 어, 업무상 배임에 한번 그걸 피해보려는 수법이었다.
네네.
어, 예, 예.
그 탈피책으로 그렇게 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그렇겠네. 그러나 제가 알기로는 업무상 배임 미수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미 당위하고 공동유에 백오십오억 이천만 원에 에, 매각을 하겠다는 공지가 떠, 떴다면은 공지가 됐다면 이거는 미수죄에도 해당이 되거든요.
네. 네. 네.
어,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 그 제 생각에 맞, 맞죠?
네, 네.
예,
그 법무사님도 그런 말 해당된다고 하셨어요.
네. 근데 왜 그 모동협으로 꼭 그렇게 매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원래는 그 김상길 목사님이 그 모든 전문가들도 다 얘기했고 그 대성전까지 팔고 어 왜냐면 대성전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어, 거기다가 완전히 뜯어서 리모델링을 한다고 하면은 구조 안전 진단에도 문제가 있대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전문가들은 어, 대성전까지 팔고 어, 새로운 터가 종교부지가 천칠백 평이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새로운 성전을 짓는 거로 처음에는 그렇게 나갔어요.
네네네.
새 부대는, 아, 새수는 새 부대로 하면서 계속 그렇게 교회 측에서 홍보를 했는데
예, 예. 예, 예, 예.
사실 농협 측에도 제가 그 간평동에 있는 모 부동산한테 제가 정보를 준 거거든요.
네네. 아, 예.
그러니까 이분이 어, 뭐 상도덕을 좀 어긋나서 직접 다이렉트로 들어간 거죠.
음, 네네네.
그러면서 농협이 앞에 토지만 필요하다고 하니까 갑자기 그 수석 장로가 이게 목사님을 그러니까 들은 얘기가 그래요.
예, 예. 네네. 예, 예.
목사님을 꼬셔서 농협을 주기 위해서 갑자기 앞에 토지만 파는 거로 그렇게 결정을 했고,
예, 예. 네네네. 아, 음.
그렇게 본다면 무슨 이해관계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건 제 추측이에요.
그렇겠네요. 왜 그러냐면 그 경찰서 부지하고 교육관 부지 천오백오십삼 평만 판다는 얘기는 농협과 이미 어떤 계약이 있었다는 얘기가 될 수 있잖아요.
음. 네네.
그렇다면 농협과 그런 뭐가 있다면 농협과의 어떤 연관 관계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백이십억부터 시작되는 것이 지금 백육십오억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네네.
이것이 사실 농협, 물론 사는 쪽에서도 농협이라는 게 개인이 아니고 그래도 그런 농협에서 사십 몇억을 갖다가 이렇게 올린다는 것 자체도 그것도 문제 있어 보이겠거든요, 사실은.
음.
그래서 때문에 뭔가 뭔가 농협과 어, 어, 교회 쪽에 어떤 분들하고의 어떤 연관성이 있지 않느냐는 의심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얘기네요.
네. 네네.
네. 그렇다면 이게 참 사실 이게 근 일 년여를 갖다가 매각 문제를 이렇게 대고 있는데 교회 문제가 어떻게 해야 해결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십계명에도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근데 지금 이제 장로들끼리 싸우고 있고 부서장 회의에도 제가 이렇게 녹음된 파일에 보면 막 쌍욕을 하면서 모 장로가 어떤 장로를 막 뭐 죽여버리고 싶다든지 아주 뭐 쌍욕을 하는 그런 녹음 파일을 제가 갖고 있는데
음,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네네.
그게 참 너무 추한 모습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교회가 저는 좀 바로 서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그러한 분들이 지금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고 계속 거짓말에 거짓말을 하면서 불법, 음, 부패를 이렇게 저지르고 있는데 좀 가르마가 타져가지고
아, 나왔다고?
네.
그런 분들이 내려놓고
음, 음,
가만 있어봐. 그러면, 가만 있어봐.
좀 참신한 분들이 어, 교회를 좀 이끌어갔으면
음,
인감증. 근데 나한테
음.
그런 싶은 바람이 커요.
혹시 인감증을 준다 그러면 그걸 그냥 그 가지고서 내가 검찰청에 띄워가지고
어, 그러니까 교회 자체가 지금 현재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장로분들이나 목사님들 이런 분들이 좀 앞장서서 바뀌어야 된다 이런 뜻인가요?
안 되려나? 그러면, 그러면
네네.
아, 그렇구만요. 예.
그걸 내가 띄면 그 내용이 조사가 어떻게 됐는지 그 내용을 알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처음서부터 교회 부지 그 매각 문제에 관여하신 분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네.
아, 아니, 아니요.
애시란 분을 갖다 소개하시고 그런 분인데,
그, 그냥, 그,
네.
근데 이게 그 어, 진짜 에, 굳이 저렇게 꼭 갈, 갈 수밖에 없는 게 되고
우리 집이 거기 동, 면사무소하고 가깝잖아. 인감증 하나 떼가지고서 내 주소에다가 붙여버려. 붙여.
네.
이게 변화가 바뀌어지지 않는다면은
아니, 아, 일부러 뭐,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일부러 뭐 올 필요도 없잖아.
그런 경우
그냥.
처벌만 하고 마는 건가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고발 고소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어, 글쎄, 그, 그거, 그거 저, 날라왔잖아. 그 검찰청에서.
그쵸. 이제 어, 교회법이 우선이라고 하면서 사회법을 굉장히 무시하는데
어, 그거 하나 복사해가지고서 그 인감, 인감증 있는 같이 나한테 보내라. 그래야 내가 이제 내가 아는지 모르고.
네네.
어, 우리도 사회 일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회법도 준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네.
아, 그럼. 아이, 어, 그건, 그건 다 있지.
더더구나 어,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은 못할 망정 세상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은 해서는 안 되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어, 제가 이제 사회법으로 고소를 했지만 그게 어, 잘 아직은 마무리가 안 됐는데
어, 뭐, 이, 이못이라면서.
네네.
마무리가 된다면 거기에 어떤 벌칙을 받은 사람들은
음. 네네.
다, 다 필요 있어.
그냥 스스로가 예 물러났으면 좋겠고 이제 그 진솔하신 장로님들이 이 좀 이끌어갔으면 좋겠어요.
물러나는 게 좋겠다. 네. 네네네. 네네네네.
음.
네네.
아이, 알겠지.
맞습니다. 예. 그, 그런 게 하여튼 참 저도 믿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 가뜩이나 지금 코로나 정국으로 해가지고 지금 비대면 정국이라 교회가 위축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니 저 그러면 이제 그러면 십오 십억만
네.
엄청나게 지금 그 교회가 혼란을 느끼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십억을 지금 대입해서 지가 받았잖아. 그러면 대법원에서 이제 이자하고 뭐자하고 다 이겼어.
하여튼 오늘 이렇게 하여튼 엄청난 좋은 자리에, <laughs> 좋은 자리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큰 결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거기서 거기서
고맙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측 부, 그 매수인이
우여가 해가지고 강요 당해하고 그 재개
네네.
사실 제가 그분을 전도하려고 했어요.
재개가지고 막 그때 고소하고 막
아, 예,
그래?
근데 이 부동산 매각 과정에서 교회 측에서 너무 장난하고 처음 백이십억에 나온 걸 농협하고 저하고 싸움을 시켜서 가격이 이렇게까지 올라갔는데 너무 거짓말하고 장난을 치고 이러니까 그분이 아주 교회라면 아주 질색을 하세요.
예, 예. 네. 네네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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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예요, 그게.
예, 이게 어, 교회가 좀 본이 돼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러게 되면 대표이사가 이제
네.
참 그게 안타깝더라고요.
바뀌잖아. 이름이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농업
어.
교회가 본이 되지 못한 교회가 됐습니다.
농업법인
하여튼.
네네.
부유농장의
음,
옛날에 진짜 김석삼 목사님 있을 때
농업법인이잖아요. 그래서 저 못 바꾸고 그러니까
네.
저도 이제 한 십 년간을 다니면서
다시 경유 받은 대표이사가 취임하잖아.
음,
전도부에서 일요일은 거의 헌신하다시피 하면서
등록되잖아. 거기에 등록되잖아요.
네.
십 년을 다녔는데,
그러면 그때 이제 거기다가 내가 사행
네.
어, 제가 사실은 이 금액을 올리기까지에
취소해달라고 판결 받은 거 가지고 저 사행 취소해달라고 소송하는 거예요.
네네.
어떻게 보면 일 등 공신이에요.
그래 그래 그래서 이제 그때 받으면 이제 판결
그렇죠.
그랬는데 저를 갖다가 이렇게
받으면 이제 우리, 우리 금액을 그대로 거기다가 이제 가압류 때리는 거예요.
거기에 내쫓기 위해서 아주 모함을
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마 아마 합의가 들어올 수도 있지.
해가지고 결국은 교회에서 사임서를 쓰라고 그래서 제가 나왔고 모 장로는 현재 명예훼손죄로 벌금형이 떨어졌어요.
네. 어, 아, 그렇구나.
근데 어떻게 고소를 한, 어, 너무 억울해서 고소를 한 고소인은 사회법으로 고소했다고 내쫓고 벌칙금을 받은 그 말하자면 사회에서는 범죄자인데 그 사람은 떳떳하게 거기서 자기 할 말을 다 하고 있어요.
예. 음, 음. 네네네. 네.
그러니까 너무 형평성에도 맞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참 많이 억울합니다.
아, 네네.
저는 교회에서 십 년 동안 다녔으니까 많은 권사님들하고 정도 많이 들었는데, 어, 한 그렇게 나, 어, 본의 아니게 사임서 쓰고 나와서 정말 많이 울었어요.
네. 음, 음. 지금 그럼 안 다니시는 건가요? 안 다니시는 건가요?
농업 목사, 농업
교회?
지금은 이제 그냥 조그만 개척교회를
목사하고 인허가를 떼줘.
개척교회 그 그러니까
예, 다니고 있어요.
노예 목사.
교회를 면 순복음교회에서 이제 쫓겨나가지고 딴 데로 다니고 있구만요.
<laughs> 네.
<laughs> 그렇게 된 건가요? 하여튼 오늘 된 주된 말씀은 본이 돼야 될 교회가 본이 되지 못한다.
네.
본이 됐으면 좋겠다.
네. 네.
이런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